이 책에 나오는 기쁨의 판단 기준을 읽어보겠습니다. 저도 많이 공감되는 내용인데요. 기쁨을 얻는 방법이 자기기준인지 타자 기준인지에 따라 일상이나 사업 등 인생에 끼치는 영향이 달라진다. 나는 타자 기준으로 동기가 부여된 경우를 기쁨의 어긋남이라고 부른다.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다음에 소개하는 사례를 통해 알아보자. 큰 병에 걸려 일을 쉬고 있는 물리치료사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처음에 물리치료사를 직업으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그는 환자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라고 대답했다. 그 말을 듣고 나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제가 최근 강조하는 기쁨의 어긋남이 바로 그것입니다. 환자가 기뻐하지 않으면 당신은 기쁘지 않나요? 당신의 기쁨은 다른 사람에게 달려있는 건가요? 바로 이런 생각이 지금 고생하는 병의 원인이라면 어떠시겠어요? 그러자 그는 무언가 깨달은 표정으로 머리를 감싸고 으악 하고 비명을 질렀다. 한 달 후 그 물리치료사로부터 연락을 받았다. 오늘 병원에 다녀왔는데 병이 다 나았다고 합니다. 나는 깜짝 놀라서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다. 저는 확실히 기쁨을 얻는 방법이 어긋나 있었습니다. 무엇을 했을 때 스스로 기쁘다고 느끼는지 한 달 동안 제 기준으로 철저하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사고방식에 맞춘 것들이 아닌 해냈을 때 스스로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을 말이에요. 어쨌든 일도 쉬고 있던 참이었으니 시간도 있어서 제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해나갔습니다. 그 후에 병원에 가니 병이 흔적도 없이 나아 있었습니다. 손님이 좋다고 말하지 않으면 자신은 훌륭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걸까? 예를 들어 당신이 레스토랑의 셰프라고 해보자. 당신의 요리를 맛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맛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는 당연한 일이다. 그런데 손님이 맛있다고 말해주지 않으니 맛없다고 단정해버린다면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물론 잘 맞는 손님이 자주 찾아온다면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겠지만 모든 것을 손님에게 맡겨버리는 것은 자신의 가치관을 포기하는 것과 같다. 타자 기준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점점 다른 사람에게 휘둘려서 잘 풀리기는커녕 뭔가 잘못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다가 도중에 지쳐 그만둬버린다. 그에 비해서 자기 기준인 사람은 그러한 정보를 자신의 인격에 연결하지 않고 단순한 정보로 인식함으로 전혀 상처받지 않는다. 타자 기준을 사용하느냐 자기 기준을 사용하느냐는 평생에 걸쳐 현실을 크게 좌우한다.
이 책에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습관이 나오는데요. 누구나 감정이 고조될 때가 있는가 하면 저하될 때도 있다. 몸 상태가 좋을 때가 있으면 병에 걸려 아플 때도 있다. 괜히 마음 한구석이 캥기는데 어쩌면 뭐뭐뭐 때문일지도 몰라. 며칠 내내 몸 상태가 안 좋은데 뭐뭐가 원인일지도 모르겠어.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을 은연중에 다른 무언가의 탓으로 돌리는 이유는 외부 요인에 지배당하고 있다는 전제나 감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면 자신이 익숙하지 않은 것을 마주했을 때 도저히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십상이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감정이나 신체, 자신이 맡은 역할, 소망 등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한다. 반면 감정, 신체, 맡은 역할 등은 나 자체가 아니라 내가 관리하고 통제하는 것이다 라는 전제나 감각을 지닌 사람도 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그때그때 처리함으로써 신체도 감정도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다고 여긴다. 쓰레기를 보고 지나치지 않고 곧바로 주움으로써 인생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다. 역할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바뀐다. 회사에서도 승진 여부에 따라 역할이 달라진다. 자신이 본질적으로 어디로 향할 것인지만 알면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다. 감정, 신체, 역할을 자신과 동일시하며 그 요소 하나하나에 휘둘리느라 진짜 자신을 알 수 없게 되어버린다. 만사가 잘 풀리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이나 신체, 역할, 소망에 대해 이것은 본래 내가 아니다 라는 점을 이해하고 있다. 그것들은 바라는 것을 손에 넣기 위한 도구에 지나지 않음을 인식하고 나는 그 도구를 관리하고 있다는 전제와 감각을 지닌다. 바로 감정, 신체, 역할과 자신을 분리하는 탈동일시를 실행하는 것이다. 운이 좋다고 말해야 운이 좋아진다. 언어를 잘 사용하면 결과 기대형에서 결과 행동형으로 전환할 수 있다. 어떤 경영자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그는 말기암 환자임에도 암이 나으면 현장에 복귀할 것이다 라고 입버릇처럼 말했다. 어긋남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는 사업을 통해 삶의 목적을 표현하고 싶어 했는데 암이 나으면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행동에 옮기는 결과 기대형이었다. 이때 나는 그에게 비즈니스를 통해 삶의 목적을 완수하기 위해서 암을 언제까지 이겨내겠다라고 생각하는 결과 행동형으로 패턴을 전환하도록 했다. 구체적으로 나는 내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사업을 하려고 한다. 이를 위해 이 병을 이겨내겠다 하고 중얼거리게 하고 목적을 향해 행동하는 자신을 상상해보게 했다. 또 회사 간부들을 병실로 불러 직접 지시를 내리고 비즈니스를 진행하게 했다. 머릿속으로 그린 것이라도 뇌는 현실이라고 판단하였고 그에 맞추어 신체가 변화하기 시작했다. 실제로 그는 약 반년 만에 암의 팔십 퍼센트를 없애고 퇴원했다. 운도 마찬가지다. 주변에 유독 나는 운이 좋아서 다 할 수 있어 등의 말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운이 좋을 확률이 높다. 실제로 운이 좋게 태어났다기보다는 상상과 중얼거림으로 운이 좋은 현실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운이 좋아서 일이 잘 풀리는 상상을 하여 매 순간 운이 좋다고 중얼거린다면 뇌는 이를 진짜로 받아들이고 현실도 그에 맞춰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렇게 언어를 바꾸면 삶의 패턴이 바뀐다. 당신도 지금 하는 중얼거림을 바꿔야 하는 이유다.